6시 33분에 대전으로 가는 ITX 청춘 4151 열차가 타는 곳 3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노란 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The ITX Cheongchun train, number 4151, departing for at 6:33, is now approaching platform 3.
대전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
지금 대전 가는 ITX 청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열차는 일반 열차로 전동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열차에 승차하지 마시고 다음 열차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The ITX Cheongchun train bound for Daejeon is now approaching. This is not a metro train. Passengers using metro rail services may wait for the next train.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대전 가는 ITX 청춘 열차입니다. 저희 승무원은 고객님께서 즐겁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Welcome aboard the ITX Cheongchun bound for Daejeon. Daejeon. We will do our best to make your travel as pleasant and comfortable as possible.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전거를 소지하고 ITX 청춘 열차를 이용하실 때에는 반드시 자전거 거치석을 구입 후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자전거는 지정된 거치대를 이용해 주시고 승차권이 없거나 자전거 거치석이 매진된 경우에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 질서를 위해 고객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ITX 청춘 전용 승차권이 필요한 열차로 일회용 교통카드나 후불 신용카드, 경로 모임 무대권 등 전철 승차권으로는 이용하실 수 없으니 고객 여러분께서는 승차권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This train is ITX Cheongchun. All types of subway tickets are not valid for this train. Please check ticket again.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전거를 소지하고 ITX 청춘 열차를 이용하실 때에는 반드시 자전거 거치석을 구입 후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자전거는 지정된 거치대를 이용해 주시고 승차권이 없거나 자전거 거치석이 매진된 경우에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 질서를 위해 고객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좌석 옆 테이블을 꺼내실 때에는 손끼임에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특히 어린이를 동반한 고객께서는 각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노량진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고객께서는 QR 게이트를 이용하여 주시고 전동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교통카드 승차 처리기 혹은 마지막에서 교통카드를 태그하신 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e at Norangjin. Norangjin Station. Please scan your QR code tickets at the gate with a scanner when you get off the train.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전거를 소지하고 ITX 청춘 열차를 이용하실 때에는 반드시 자전거 거치석을 구입 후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자전거는 지정된 거치대를 이용해 주시고 승차권이 없거나 자전거 거치석이 매진된 경우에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 질서를 위해 고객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ITX 청춘 전용 승차권이 필요한 열차로 일회용 교통카드나 후불 신용카드, 경로 모임 무대권 등 전철 승차권으로는 이용하실 수 없으니 고객 여러분께서는 승차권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This train is ITX Cheongchun. All types of subway tickets are not valid for this train. Please check ticket again.
안내 말씀드립니다. 좌석 옆 테이블을 꺼내실 때에는 손끼임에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특히 어린이를 동반한 고객께서는 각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신도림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고객께서는 QR 게이트를 이용하여 주시고 전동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교통카드 승차 처리기 혹은 마지막에서 교통카드를 태그하신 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e at Sindorim. Sindorim Station. Please scan your QR code tickets at the gate with a scanner when you get off the train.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전거를 소지하고 ITX 청춘 열차를 이용하실 때에는 반드시 자전거 거치석을 구입 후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자전거는 지정된 거치대를 이용해 주시고 승차권이 없거나 자전거 거치석이 매진된 경우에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 질서를 위해 고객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ITX 청춘 전용 승차권이 필요한 열차로 일회용 교통카드나 후불 신용카드, 경로 모임 무대권 등 전철 승차권으로는 이용하실 수 없으니 고객 여러분께서는 승차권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This train is ITX Cheongchun. All types of subway tickets are not valid for this train. Please check ticket again.
안내 말씀드립니다. 좌석 옆 테이블을 꺼내실 때에는 손끼임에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특히 어린이를 동반한 고객께서는 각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수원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고객께서는 QR 게이트를 이용하여 주시고 1호선 수인분당선 전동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교통카드 승차 처리기 혹은 마지막에서 교통카드를 태그하신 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빠르고 편안한 KTX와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수인분당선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Korail 홈페이지 또는 가까운 역에서 시간을 확인하신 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e at Suwon. Suwon Station. Please scan your QR code tickets at the gate with a scanner when you get off the train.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1 or Suwon, Bundang line. You can also transfer to the fast and convenient KTX or other rail services. Customers taking the Suwon, Bundang line, please check the timetable at the station or on Korail website. If you are going to transfer to the subway, please use the transportation card reader available at kiosk on the way to boarding and transferring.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전거를 소지하고 ITX 청춘 열차를 이용하실 때에는 반드시 자전거 거치석을 구입 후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자전거는 지정된 거치대를 이용해 주시고 승차권이 없거나 자전거 거치석이 매진된 경우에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 질서를 위해 고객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ITX 청춘 전용 승차권이 필요한 열차로 일회용 교통카드나 후불 신용카드, 경로 모임 무대권 등 전철 승차권으로는 이용하실 수 없으니 고객 여러분께서는 승차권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This train is ITX Cheongchun. All types of subway tickets are not valid for this train. Please check ticket again.
안내 말씀드립니다. 좌석 옆 테이블을 꺼내실 때에는 손끼임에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특히 어린이를 동반한 고객께서는 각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평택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고객께서는 QR 게이트를 이용하여 주시고 전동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교통카드 승차 처리기 혹은 마지막에서 교통카드를 태그하신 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e at Pyeongtaek. Pyeongtaek Station. Please scan your QR code tickets at the gate with a scanner when you get off the train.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전거를 소지하고 ITX 청춘 열차를 이용하실 때에는 반드시 자전거 거치석을 구입 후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자전거는 지정된 거치대를 이용해 주시고 승차권이 없거나 자전거 거치석이 매진된 경우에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 질서를 위해 고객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ITX 청춘 전용 승차권이 필요한 열차로 일회용 교통카드나 후불 신용카드, 경로 모임 무대권 등 전철 승차권으로는 이용하실 수 없으니 고객 여러분께서는 승차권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This train is ITX Cheongchun. All types of subway tickets are not valid for this train. Please check ticket again.
안내 말씀드립니다. 좌석 옆 테이블을 꺼내실 때에는 손끼임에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특히 어린이를 동반한 고객께서는 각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천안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고객께서는 QR 게이트를 이용하여 주시고 전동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교통카드 승차 처리기 혹은 마지막에서 교통카드를 태그하신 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e at Cheonan. Cheonan Station. Please scan your QR code tickets at the gate with a scanner when you get off the train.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전거를 소지하고 ITX 청춘 열차를 이용하실 때에는 반드시 자전거 거치석을 구입 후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자전거는 지정된 거치대를 이용해 주시고 승차권이 없거나 자전거 거치석이 매진된 경우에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 질서를 위해 고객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ITX 청춘 전용 승차권이 필요한 열차로 일회용 교통카드나 후불 신용카드, 경로 모임 무대권 등 전철 승차권으로는 이용하실 수 없으니 고객 여러분께서는 승차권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This train is ITX Cheongchun. All types of subway tickets are not valid for this train. Please check ticket again.
안내 말씀드립니다. 좌석 옆 테이블을 꺼내실 때에는 손끼임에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특히 어린이를 동반한 고객께서는 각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조치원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고객께서는 QR 게이트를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e at Jochiwon. Jochiwon Station. Please scan your QR code tickets at the gate with a scanner when you get off the train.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전거를 소지하고 ITX 청춘 열차를 이용하실 때에는 반드시 자전거 거치석을 구입 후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자전거는 지정된 거치대를 이용해 주시고 승차권이 없거나 자전거 거치석이 매진된 경우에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 질서를 위해 고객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ITX 청춘 전용 승차권이 필요한 열차로 일회용 교통카드나 후불 신용카드, 경로 모임 무대권 등 전철 승차권으로는 이용하실 수 없으니 고객 여러분께서는 승차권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This train is ITX Cheongchun. All types of subway tickets are not valid for this train. Please check ticket again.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대전역에 도착하겠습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도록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대전역을 나가실 고객께서는 QR 게이트를 이용하여 주시고 대전 1호선 전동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교통카드 승차 처리기 혹은 마지막에서 교통카드를 태그하신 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the final destination, Daejeon. Daejeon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Please scan your QR code tickets at the gate with a scanner when you get off the train. You can transfer to the Daejeon line number 1. If you are going to transfer to the subway, please use the transportation card reader available at kiosk on the way to boarding and transferring. Thank you for traveling on the ITX Cheongchun.